여러분 안녕. 오늘은 고려말 난세의 영웅으로 등장했던 신흥무인 세력과 이들과 손을 잡고 새로운 나라 조선을 건국한 신진사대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신흥무인 세력과 손을 잡은 집단은 급진파 신진사대부입니다. 참고로 온건파 사대부는 조선 건국 이후 사학파, 나아가 사림파라는 이름으로 역사에 재등장하게 됩니다. 홍건적과 왜구를 격퇴하는 과정에서 신흥 무인 세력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공민왕 재위 시절 홍건적은 고려에 두 차례나 침입하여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일 차 침입 때 서경이 함락되었지만 이방실, 안우 등의 활약으로 침입 이십여일 만에 이들을 물리칩니다. 하지만 이 차 침입 때 큰 피해를 입게 되는데요. 수도인 개경이 함락되어 공민왕이 복주, 지금의 안동까지 피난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노다리 밟기라는 세시풍속 아시나요? 공민왕의 안동 피난 때 안동 소야천을 건너기 위해서 아녀자들이 인간다리를 만들었다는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자, 한편 남쪽 해안 지역에서는 왜구의 침입이 잦았고 조세 운반선을 약탈하는 경우가 빈번하여 국가 재정이 악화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고려 조정은 최영 이성계로 하여금 왜구를 토벌하게 했으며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함포를 사용한 해전인 최무선의 진포대첩도 이 시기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신흥 무인 세력과 함께 조선건국의 중심이 된 신진사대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방향리 또는 지방향리의 자제 출신들이 많았고 성리학을 공부한 집단이었습니다. 과거 시험을 통해 관직에 진출했고 공민왕의 개혁과정에 참여해서 성장하게 됩니다. 권문세족과 불교 집단의 비리를 비판하고 다양한 개혁 방안을 제시하였으며 친명적인 성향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고려 말 온건파와 급진파로 나뉘게 되는데 고려 왕조를 개혁하자는 이색, 정몽주, 길재 등과 새 왕조를 건국해야 한다는 정도전, 조준 등으로 분열하게 됩니다. 이들 중 급진파 사대부는 이성계와 같이 조선 건국 세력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온건파의 대표적 인물이었던 정몽주는 이성계가 아꼈던 인물이어서 끝까지 조선 건국에 참여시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인 이방원이 선죽교에서 그를 살해하여 아이러니하게도 조선 건국에 속도가 붙게 됩니다. 이방원과 정몽주의 만남에서 그들은 하여가와 단심가를 통해 그들의 생각이 전혀 다름을 알고 이방원은 정몽주를 자신의 부하로 하여금 제거하도록 하게 된 겁니다. 정몽주가 죽고 정몽주와 길재의 학풍을 따르는 무리들은 조선 건국 이후 낙향하여 그들의 정치적 소신을 펼치다가 십육 세기 이후 중앙정치로 복귀합니다. 이것은 조선 붕당 정치의 시작 파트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선 건국의 신호탄이 된 위화도 회군부터 조선 건국 한양천도까지 공부하겠습니다.